여기는 청계산 매봉.
뭐가 남?
보이는 것은
응, 똑같은데? 너가 10 아니야, 완전?
성난
내가 10S.
그리고
10이 근데 카메라가 제일 좋대. 그 필터 같은 게. 그래서 10이
대한민국.
됐어, 너 야간 무드 없잖아.
그래서 중고가가 10이 되게 안 떨어진대, 카메라 때문에.
그렇지? 짜증나.
버려 갈까?
여기는 청계산 매봉입니다. 여기는 매봉산. 여기는 청계산 매봉 하산길. 아름다운 대한민국 우리 강토 사랑합니다. 김봉곤입니다.
자기야, 글로 가는 거야? 글로 가는 거야?
청계산 주 등산로인 원터골에서 청계골로 넘어가는 북쪽 사면에 분포한 지역으로 드물게 갈참나무를 중심으로 습지성 낙엽 활엽수림이 계곡 주변으로 잘 발달되어 있어 생태경관 보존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여기는 원터골 생태경관 보존지역. 굴참나무, 잎자루가 있고 뒷면이 털이 있으며 회백색. 갈참나무, 잎자루, 잎의 가장자리에 물결 모양의 큰 톱니가 있다. 신갈나무, 잎자루가 거의 없고 거꾸로 된 달걀형이다. 상수리나무, 잎자루가 길고 털이 없으며 앞뒷면은 연녹색이다. 바늘 모양의 톱니가 있다. 떡갈나무, 잎자루가 거의 없고 달걀형이다. 졸참나무, 잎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에 있는 톱니끝이 다소 안을 굽는다. 이건 참나무 육형제. 참나무는 진짜 나무다. 청계산 하산길, 등산 확인물 소지 담배 피우면 과태료 10만원.
대웅전. 저기는 청계산 청계사. 여기는 청계산 청계산 청계사. 여기는 청계산 청계사 입구. 청계사 입구에 있는 막고을. 여기는 청계산 상락원. 강남 최고급 한정식 상락원. 먹자골목.